오랜만에 onion potato. <laughs> 누가 이거 하나 깨드셨기 때문에 그 깨드신 분은 흰 건 거지.
선생님 저요.
<laughs>
선생님 저요.
네 개밖에 없는 거를 그냥 야무지게 깨드셔가지고 그냥. 장이야 뭐 그냥.
맛있겠다.
따.
맛있겠다.
야야.
맛있겠다.
야야야.
맛있겠다.
야야. 자 여기. 자, 여기, 여기, 가져가.
샐러드.
잘 내렸네.
괜찮지?
너무 맛있어.
바가지 어디 갔어?
바주미?
응.
놀러 가지 않았을까? 형아방으로?
코스트코 구성들이
괜찮지?
되게 신선해.
아니 그 안에 조합이 바뀌어서 버럴리프 lettuce 같이 생긴 것도 있고 괜찮더라고.
응.
요즘 농부님 소세지에서 나 자꾸 뼈 씹더라.
뼈?
나도 밥을 식었어.
그치? 원가 절감하셨나? 근데 그 뼈 씹는 그 기분이 되게 별로야. 아, 먹다가 꾸덕하잖아.
응.
우리 오늘 진짜 할 거 많아.
나 가라지 정도부터 하려고 그랬는데.
아, 그래?
응.
그래. 각자 할 거 하자고.
응.
이거 오늘 뭐냐, 가드닝 하고 어쩌고 하면서 새참! <laughs> 아, 박스방이 이거 양념갈비, 돼지갈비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여기는 이제 돼지갈비에 적합한 그런 컷을 따로 팔진 않지만 나름 비슷하게 쓰실 수 있어요. 요런 거 pork loin center, loin chop 약간 요렇게 요런 걸로 하실 수 있는데 뼈가 붙어 있는 거든. 갈비는 또 뼈가 붙어야 또 제맛이다라는 생각이라 저는 요 정도 두께는 살짝 살짝 도톰해요. 근데 그렇다고 또 손으로 자르기는 또 좀 애매하고 바트 그럴 땐 벌집 장인이 있사옵니다. 응? 이렇게 딱 벌집으로 얼마나 센? 오케이. 양쪽 하셔도 되고 한쪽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돼요. 양념장은 여러분 여러 번 보셔가지고 얼마 전에 또 LA 갈비 양념장도 보셨고 하니까 양념장은 그냥 건너뛸게요. 이미 만들어 놨어. <laughs> 그냥 LA 갈비에서 배 빼시면 돼. 이거 굳이 연육을 할 필요가 없다 보니까 연한 컷이어서.
요거는 두툼한 컷. 이쪽 갈비 있고 이제 요렇게 갈비가 이렇게 붙어있는 요거는 이제 갈비를 기점으로다가 분리를 할 수가 있어요. 3분의 1 할까요? 3분의 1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충분히. 아, 너무 맛있겠는데요. 응? 기가 막혀요. 고기 너무 좋다. 갈비 구워 먹기 딱 좋은. 하나로 합시다. 하나로. 한쪽으로 몰아. 응? 약간 요런 느낌. 응? 지금이 11시니까 이따가 한 2시 정도에 가드닝 하고 나서 딱 구워 먹으면 딱 되겠어요. 박스방에 돼지갈비 주문이 어제 막 들어와가지고 미리 어떻게 할 어쩌고가 없었어. 잘 됐고요. 이쪽도 아주 고르게. 아, 여러분 이거 보셨을까요? 마늘 제가 심는 거? 기억이 안 나네요. 마늘 작년 가을에 심었어요. 아우 힘들어.
다가 요 뭐 그때그때 다르긴 하는데 프로 믹스인가? 거기서 나온 그 organic 이 뿌리는 그거 여태까지 그거 썼던 것 같아요. 근데 요번에 갔을 때 요 마이크 제품이 있어서 요거 사봤어요. 이거 옛날에 저희가 나무 심을 때 그때 나무 전용으로도 썼었는데 요거는 보니까 vegetable 전용이길래 한번 올해는 요거 쓰려고 사봤어요. 올해는 열무 대신에 이거 local 무 한번 try 해보려고요. 요거는 그냥 radish? Mini red daikon 해가지고 살짝 그런 그 Asian style 그 무를 좀 이렇게 조그만하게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더라고요. 가지고 요거 두 개, 그다음에 요거는 뭐 Japanese turnip 해가지고 요렇게 세 가지가 예, 동네 씨앗 샵에 있더라고. 가지고 요렇게 한번 try 해볼 거예요. 이거 그 외에 이건 좀 길쭉한데 이렇게 동그래가지고 빨간 radish 있죠. 그걸로 김치 담그시면 알타리랑 열무의 중간 맛이 나요. 맛있어 그거. 올해 한번 try 할게요. 자, 일로와. 이거 뿌려. 이거 뿌리고 싶어? 응.
그만, 그만, 그만.
솔솔솔 한번 뿌려봐.
여기에다가 다 뿌려?
뿌려. <laughs> 여기다가 또 나머지는 여기다가 또.
조금 더.
요 앞쪽에다가. 됐어. 야, 저 엄청 엄청 크고 juicy하다, 야. 왜 이렇게 크냐. 아,
꾸불꾸불하고 있어.
엄청 꾸불꾸불하고 있다. 야, 아빠 언제 오시니?
테이크아웃 할까?
아니야, 뭘 테이크아웃해. 저 있게 둬, 그냥. 이게 더. <laughs> 저 죽은 것 같다, 야, 지렁이. <laughs> 굉장하네. 어휴, 이 다, 뭐래, 돌이야?
돌.
아, 다 없애버리는 거야, 이거?
다 버려야지.
어휴, 다 엄청 정리했어. 깨끗하다, 깨끗해. 넓네. 갑자기 되게 넓어 보인다.
Amazing한다. 너무 맛있겠다. 여러분, 저 구석에 찡겨놨던 갓김치. Do you remember 갓김치, 여러분? 갓김치. 하, 너무 잘 익었어요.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요 두 개는 같은 거. 근데 이제 한 포기가 다 안 들어가가지고. 요 두 개는 김치, 포기김치. 요거는 석박지랑 그다음에 갓김치. 나의 된장이 이거였나? 이거였군. 아유, 아, 고추장. 삐리삐리 고추장이었구나. <laughs> 아야. 이거는 쇠된장이고, 이게 흠된장이구나. 아싸. 마된장. 이쪽은 굉장히 뽀얀. <laughs> 안에 있던 거랑 밖에 있던 거 색깔이 아주 다이나믹하군요. 오, 오늘의
바비큐 피크닉.
바비큐 피크닉. 아, 이거 완전 맛있어요. 이거 무슨 Taiwanese drink인가 그랬는데 애플 소다 사이다? 예, 너무 맛있어요 이거. 그래도 우리 또 된장찌개. 아, 고기가 아주, 아, 뭐 기가 막혀. 응? 기가 막혀. 얘들아, 짠하자, 짠.
Happy Jolly June.
Happy Jolly June.
Happy Jolly June.
Happy Happy Jolly June, Jolly June.
Here.
아, 그냥.
입니다.
You need one piece of coal and two pieces of wood.
정말점.
응,
Oh, it's a lot of wood.
엄마 역시 상추 쌈.
응,
To burn the two wood into charcoal.
응, 응.
You have three now. Keep going on and on and on and on.
아.
진짜 맛있어.
기가 막힌다. 숯불은 못 당해.
여기 엄청 맛있다.
그럼
뒤에 뭐뭐 심었어?
당근이랑 무, 당근, 무, 그다음에 줄기콩, 그다음에 완두콩, 비트.
응. 씨를 심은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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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딱 그렇게 했는데 저 호박 당신 심는 거 도와줘. 나랑 빈이랑 아까 이러면서 했어.
알았어.
너무 연하다. 왜 이렇게 연해?
거기 좋은 거.
간이 짝 잘 됐다.
응. 짜지 않고?
팀홀튼 아이스캡에 해가 아니고 시즌 빠밤 드셔. <laughs> 제 거는 올해도 그 우유로 만든 거. 이거는 커피 크림.
아, 맛있네.
아, 확연히 차이 나는 그 유지방의 세계. 이걸 먹어야 여름이야. 아, 밭일하고 새참 먹고. 빼레베렘 빼. 후, 팀베 조금만 줄까?
네.
비니아는 뭔 맛 줄까?
Honey glaze 있어요?
Honey glaze 있어요. 아들 아버지는 어떤 거 드릴까요? 아무거나. 자, honey. 자.
음.
Happy birthday. 한여름인데. 어이, 무서워. 볼 때마다. 아. 이거 먹고 싶다는 거야?
엄청 맛있어.
그래, 하나 꺼내. 그래.
칼도 필요해.
이거 괜찮다. 이거 shelter, 이렇게. 모기장. 이거 괜찮다. 세일한다, 여보, 세일. 어, 살래. 괜찮네.
어.
여보, 이거 괜찮다. 너 이 큰 거. 우리는 작은 것만 있잖아.
오, 그래.
요런 거를, 괜찮지 않나?
하나 살까? 테이블?
우리 너무 작은 것만 있어서.
응. 응.
이런 걸 너무 하고 싶은데 그 camp kitchen? 너무 하고 싶은데 저희는 <laughs> 곰돌이가 있기 때문에 곰돌이 뭐 이런 야생동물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음식을 밤에 밖에 못 내놔요. 그래서 이거를 매번 치워야 돼. 늘 이렇게 이런 상태로 소스 이런 것도 밖에 내면 안 돼요. 잘 때 다 저희는 또 텐트에서 자기 때문에 싹 치워야 되기 때문에 너무 일이 많아서 camp kitchen을 안 하는데 이런 거 너무 너무 좋다. 이런 거. 어머, 이런 데서 요리하면 너무 좋겠다. 편하고. 어? 골라봐. 어떤 거? <laughs> 봐봐, 봐봐, 봐봐. <laughs> 버팔로윙. <laughs> 아이, 수고하셨습니다. Cheers. 아유. 아유, 온 집안에 아주 고소한 크로와상. 오. <laughs> 예. 아유, 이거 잘 안 보이네. 아유. 우와, 맛있겠다, 이거. 프랑스 같네, 아주. 안 가봤죠. <laughs>
멋지네.
가져가라. 야, 가져가라. 그치?
음.
Smoked salmon. 오.
음. 음. 아, 너무 맛있네.
오, 샹젤리제. <laughs> 샹젤리제는 브루커피 안 마시나?
음.
뭐 마셔?
에스프레소.
아, 프랑스도 에스프레소야?
음. 그럼.
이럴리만 그런 게 아니라 에스프레소를 즐겨 마시는 입맛을 길들여야겠군.
음.
언제 갈지 모르지만. 아, 땀 더 맛있어.
음.
오늘 할 일은 요거 기억나세요? 혹시 요거 한 몇 년 전에 제 작은 아이랑 박스방이랑 이거 만들고 막 그랬었는데 이거 완전 비추야. 저는 여러분 뭐 저한테만 그런 걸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이런 식으로 밑에가 이렇게 뾰족하게 요렇게 된 구조여가지고 뿌리가 많이 못 내려. 장소도 좀 부족하고 그래서 막 뭘 심던 간에 잘 안 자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작년엔 이걸 안 쓰고 작년엔 요걸 썼는데 뭐 지금은 약간 쓰레기장 같이 생겼지만 암튼 그 허브 모종 심고 그래서 되게 잘 자랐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를 좀 경험 삼아서 올해는 요렇게 요런 이렇게 좀 균사한 그런 planter를 샀는데 좀 하나 더 있어. 근데 여기 있다. 응. 요까지 해가지고 여기에다가 흙을 채워서 이제 허브 모종이라든지 뭐 이렇게 곧바로 뜯어먹기 좋은 샐러드 그린 그런 건 엿다가 좀 키우려고요. 하루다. 있잖아. 좀 아삭아삭하게. 오늘 점심으로는 쫄면을 만들어 먹을 건데 그냥 쫄면만으로 만족하기에는 에너지 소비가 너무 많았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차돌 좀 사온 게 있어가지고 제가 차돌을 잘 안 좋아해요. 사실 이렇게 비계가 좀 저한테는 좀 비계의 함량이 많아서. 근데 그래서 보통 우삼겹을 먹는데 얼마 전에 저기 뭐냐 한인마트 갔는데 되게 지방이 그나마 꽤 괜찮은 차돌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거 사와가지고 그거 볶아서 위에 얹어서 차돌 쫄면.
아이들은 쫄면을 예전에 한번 먹여봤더니 반응이 그렇게 좋지 않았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이들은 유부초밥 차돌이랑 해서 그렇게 주게요. 지금 요 고추장만 세세, 사과 주스 하나 반, 미림 하나, 매실 원액 하나 정도라고 해요. 하나, 하나, 하나. 쫄면은 달큰해야지. 한 둘 반 정도? 그다음에 사과식초 원하는 새콤한 만큼 아주 잼방울, 간장도 잼방울. 좋습니다. 다가 참기름 좀 넣어주고요. 양념장 완성.
좀 식혔어. 뜨거워서.
요즘 있어 보이게 만들고 싶으시면 요 맛살을 이렇게 막 이렇게 잘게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거 메요 해서 이렇게 위에 이렇게 이쁘게 얹는, 저희 애들은 먹는 게 어려우면은 많이 잘 안 먹는 편이어가지고 저는 그냥 섞어버리게 해요. 근데 이렇게 막 이렇게 유부초밥 위에 이렇게 이쁘게 막 그렇게 하잖아요. 그렇게 하시면은 되게 있어 보여요. 이 유부초밥 양념은 그냥 원하시는 양념 해주시면 돼요. 김밥 양념 비슷하게. 새콤한 양념 좋아하시면 새콤하게 하셔도 되고, 간장 양념 좀 하셔도 되고, 그 유부초밥 그 국물 좀 이렇게 쭉 짜가지고 그거 넣으셔도 되고. 고소해. 아, 뜨거워. 쫄면 완성. 저 더 굽고 있어. 고기도 얘들 너희도 고기 더 먹어. 응? 먹고 더 먹어.
맛있네요.
유부초밥 맛있다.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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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잘 어울려. 여름의 맛이다.
음,
맛있어, 얘들아?
음.
많이 먹어.
너무 맛있네.
이거 진짜 맛있다.
유부초밥 진짜 맛있어.
아. 먹으면 어떡해. 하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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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냥종. 밖에는 위험해, 하루. 넌 거기 있어. 응, 거기 있어. <laughs> 그래. <laughs>